옛날에 우리 할머니 집에는 아주 오래된 앨범이 하나 있었어. 그 앨범은 할머니 젊으셨을 때부터의 사진들로 가득 차 있었지. 할머니는 가끔 그 앨범을 꺼내보면서 옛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어느 날 특이한 걸 발견했어. 할머니 젊으셨을 때 찍은 그룹 사진 속에 가족들 뒤편에 낯선 여자아이가 서 있는 거야. 그 아이는 다른 사람들처럼 웃고 있지 않았고 오히려 어딘가 쓸쓸하고 무서운 표정을 지으며 카메라를 쳐다보고 있었지. 난 할머니한테 그 아이가 누구냐고 물었는데 할머니는 눈을 크게 떠서 사진을 오래 바라보시더니 그 아이는 우리 가족도 아니고 그날 그 자리에 있었던 기억도 없다면서 말씀하셨어. 사진을 찍을 때 그런 아이를 본 적도 없고 더 이상한 건 그 사진은 할머니 가족만 찍기로 한 중요한 기념일에 찍은 거라 더욱 낯선 아이가 있을 리 없었대. 그 말을 듣고 나니까 갑자기 소름이 돋더라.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그 아이의 눈빛이 뭔가 이상했어. 마치 우리가 할머니 집에 있던 그 순간에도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것처럼 말이야. 무서워서 할머니한테 그 사진을 어떻게 할 건지 물어보니 할머니는 그 사진을 조용히 앨범에서 떼어내셨어. 그리고 그 사진을 작게 접어서 어딘가에 숨겨놓으셨는데 내가 어디에 숨겼냐고 물어도 할머니는 아무 말씀도 안 하셨어. 그날 이후로 나는 그 앨범을 볼 때마다 등 뒤가 서늘해지는 기분이 들고 낯선 그 아이가 다시 사진 속에 나타나지 않을까 봐 무서워. 할머니는 그날 이후로 그 사진 이야기를 한 번도 꺼내지 않으셨지만 난 여전히 그 아이가 남긴 의문이 해결되지 않았다는 게 불안해. 그러다 어느 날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우리가 물건들을 정리하던 중 그 접혀있던 사진을 발견했어. 날짜를 다시 확인해보니 그 사진이 찍힌 날은 사실 할머니 가족 중 한 명이 실종된 날이었어. 그 낯선 아이는 실종되기 전 마지막으로 목격된 장소에서만 나타난 것 같았어. 그 아이는 언제나 우리 가족과 함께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린 그 존재를 전혀 기억하지 못했어. 그걸 알고 나서부터 집안 곳곳에서 그 아이의 모습을 봤다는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했어. 할머니가 그 사진을 숨긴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는 아무도 몰랐어. 할머니는 사실 그 아이가 우리와 어떤 방식으로든 연결되어 있었다는 것을 알고 계셨을지도 몰라. 사진을 숨긴 건 우리를 보호하려는 의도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아이의 영혼을 진정시키기 위한 방법이었을 수도 있어. 사진을 발견한 뒤부터 집안에 이상한 일들이 더 자주 일어나기 시작했어. 밤마다 복도 끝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곤 했고 창문에 손자국이 자주 나타났어. 우리 가족은 서서히 그 아이의 존재에 대해 묻고 생각하면 할수록 더 많은 미스터리에 빠져들었어. 그리고 결국 깨달았지. 그 아이가 우리와 함께 있던 순간들은 모두 그 아이가 우리 가족에게 남긴 마지막 메시지였을지도 모른다는 것을. 그리고 그 밤 집안 곳곳에서 느껴지던 속삭임과 창문에 나타나던 손자국이 모두 그 아이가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였다는 걸 알게 됐어. 할머니가 그 아이의 사진을 숨긴 것은 그 아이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뭔가를 완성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어. 그 사진을 다시 꺼내고 그 아이에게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할 때까지 그 이상한 일들은 계속됐어. 우리는 결국 그 아이의 유품을 찾아서 제대로 된 장소에 묻어주었고 그 후로 그 이상한 일들은 멈췄어.